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피에스케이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그 방송을 지금 제가 동영상 찍고 있는 시간은 이월 십날 새벽 열두 시 지금 반이 되고 있는데요. 예, 이제 이, 이 방송이 올라가는 시간은 이월 십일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날 다음 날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 주식 농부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십사 년도에는 주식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독점 공급하고 있는 램리서치의 반도체 장비를 국산화로 매출 확대 전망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일월 이십삼일 날 나왔던 이슈인데요. 세계 삼 대 반도체 장비 회사인 램리서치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에 독점 공급하던 반도체 웨이퍼 식각장비 베벨 엣지를 국산화에 성공한 동사가 공급이 늘어, 늘어나면서 본격적인 매출 확대가 기대되고 있다. 동사가 새로 진출한 베벨 엣지 장비인 프레시아의 판매량 증가로 의미 있는 매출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 동사의 관계자는 베벨 엣지 부문의 매출 비중이 한 자릿수 매출이었지만 최근 의미 있는 매출 성장을 기대한다고 말했다. 베벨 엣지는 반도체 웨이퍼, 즉 기판의 둥근 가장, 에, 둥근 가장자리 부분을 화학약품 등으로 선별적 불순물을 제거하는 장비이다. 에이에스엠엘과 세계 삼 대 반도체 장비 업체인 램리서치는 에이치비엠용 티에스브이 장비, 웨이퍼 식각 베벨 엣지 등을 독점 공급해왔다. 동사는 지난해 메모리 반도체 수요 감소에 직격탄을 맞았다. 지난해 삼 분기 매출액이 이천사백삼십일억 원으로 전년도 삼천칠백억 원 대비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이익도 구백십팔억 원에서 삼백팔십일억 원으로 절반 이하 감소했다. 전방산업의 위축에 따른 투자 감소가 이유였다. 다만 메모리 반도체 사업 말고도 비메모리 주력인 인텔에도 공급하는 등 고객사 다변화로 선방했다는 평가이다. 최근 반도체 시장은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수요 급증에 따른 비메모리 반도체 성장이 예상되고 있으며 글로벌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인 티에스엠씨는 에이아이 수요로 올해 매출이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예. 이 전반적으로 어, 제가 반도체 업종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면은 전반적으로 어쨌죠? 이십이 년도 대비 이십삼 년도의 영업이익은 대부분 다 감소합니다. 예, 대부분이 적으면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많으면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예, 영업, 심지어는 영업이익이 적자 전환 회사도 상당히 많거든요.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 그랬고, 이십삼 년도 대비 이십사 년도에 상당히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전반적으로 괜찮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소부장주, 반도체 소부장주들은 한 종목 정도는 가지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각 종목을 여러 좀 찾아보시다가 음, 괜찮은 종목이 있다, 주가가 아직 안 올랐다, 이런 종목들은 들어가시면 되고요. 난 좀 성격, 성격이 좀 급하다 이러신 분들은 바닥에서 지금 올라가고 한 어느 정도 올라가는 에, 모양새가 보이고 있는 상태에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저점에서 바닥에서 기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좀 멀리 보신 분은 더 적합하고요. 어느 현재 바닥을 치고 현재는 어느 상승 추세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종목은 좀 짧게 단기적으로 보신 분한테 적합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자, 동사의 주가 위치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현재 이만 사천 원 찍었다가 최근에 만 칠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종목 같은 경우 어떻게 하다 말씀드렸죠? 주가 현재 바닥권은 아닙니다. 바닥권이 아니기 때문에 멀리 보고 길게 보고 투자하신 것보다는 좀 성격이 급하신 분들, 급하신 분들한테 적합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바닥을 탈출해 가지고 현재는 어느 정도 상승 추세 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지지대하고 저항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피에스케이 오늘 종가 이만 천 원입니다. 이 위치에서 현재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게 되면은, 자, 일 차 저항대는 이만 이천 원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차, 일 차 저항대 이만 이천 원, 이 차 저항대 이만 이천오백 원, 삼 차 저항대 이만 삼천오백 원 됐습니다. 이만 삼천오백 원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예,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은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정리. 간단하죠. 그래서 이만 삼천오백 원 위로부터는, 그 이만 삼천오백 원 부근부터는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지대 같은 경우는 자, 이만 천 원이 지금 오늘 이만 천 원이거든요. 이만 천 원이 현재 중요한 구간인데 오늘 딱 이만 천 원 만들었습니다. 자, 지지대 말씀드리게 되면은 일 차 지지대는 이만 원이 되겠고요. 이 차 지지대 만 구천오백 원, 삼 차 지지대 만 팔천오백 원, 사 차 지지대 만 팔천 원, 그 밑에 만 칠천오백 원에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영상 맨 마지막에 목표 주가, 손절가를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십사만 칠천 주를 샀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어떻죠? 최근에 외국인 같은 경우는 예, 최근에 한 샀다 팔았다. 자, 샀다 팔았다 계속 진행 중이죠. 현재 계속 전반적으로 계속 사거나 계속 팔고 있는 상태는 아니고 현재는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칠만 팔천 주를 팔았는데 예, 전반적으로 현재 기관은 팔고 있습니다. 현재 금투 같은 경우는 예, 한 삼 일 간격으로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보시면 되겠고요. 보험은 영 현재 팔고 있고 투신 같은 경우는 현재 샀다가 현재는 약간 관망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연기금 팔고 있고 사모펀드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에서는 현재 투신 정도만 수급이 괜찮고 나머지는 금투는 트레이딩, 보험은 팔고 있고 연기금 팔고 있고 사모펀드 팔고 있습니다. 예, 투신 정도만 괜찮고 나머지 수급들은 전반적으로 트레이딩이나 순매도 기조라는 거 참고하시면 합니다. 참고적으로 이 종목은 외국인이 핸들링하고 있다는 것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를 보시겠습니다. 일 점 팔사 퍼센트, 이 정도면 상당히 좋습니다. 신용비율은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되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고 있죠. 이 점 투자 참고하시면 전반적으로 이 종목은 괜찮다는 거죠. 자, 동사의 최대 주주 같은 경우는 피에스케이 홀딩스가 삼십이 점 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에서도 육 퍼센트대 가지고 있고요. 베어링 자산운용에서도 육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이제 중소형주로 분류되겠죠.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육천억 원 정도 됩니다. 코스피 일 위부터 백 위까지를 시장에서는 대형주로 분류되고 있다는 거죠. 코스피 백 위가 대략적으로 한 삼조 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는 중소형주로 분류되고 있기 때문에 최대 지분율은 삼십 퍼센트는 대단한 말씀드리고 있는데 동사 딱 삼십이 점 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아주 좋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뭐하는 회사다? 예, 반도체 장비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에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램리서치, 그 다음에 미국, 예, 중국이죠. 중국하고 히타치 등등에 이제, 예, 공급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도에 사천육백억 원대에서 이십삼 년도에 삼천오백억 원대까지 감소했다가 이십사 년도에 삼천육백억, 이십오 년도에 돼서야 사천사백억 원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에, 화면에는 지금 이십오 년도에는 화면 안 나오고 있죠. 이십사 년도까지는 삼천오백억에서 삼천육백억, 이십오 년도에는 에, 사천사백억 원대까지 됐습니다. 예, 예, 화씨병님께서 또 오셨네요. 예, 열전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오늘 지금 현재 열두 시 사십 분입니다. 오늘 이월 십날 설날 당일이기 때문에, 녹화하는 날이 설날 당일이기 때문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자, 이십일 년도에, 이십이 년도에 구백십억 원대에서 이십삼 년도에 오백삼십억 원대 감소했다가 다시 이십, 이십사 년도에 육백삼십억 원대까지 전반적으로 괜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이십오 년도에는 팔백육십억 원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업이익 기준으로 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는 일 분기 때 백십삼억 원대에서 이십, 이 분기 때 십오억으로 상당히 많이 감소했죠. 삼 분기 때 이백오십오억, 사 분기 때 백오십칠억. 그래서 작년 이십이 년도에는 거의 비이피 수준이었습니다. 예, 거의 이제 본전 수준이었다가 이십삼 년도 사 분기 때 백오십칠억 잘 나왔죠. 그런데 이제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 일 분기 때 백십삼억에서 이십사 년도에는 육십육억, 그리고 이 분기는 십오억에서 어, 이십사 년 이 분기 때는 백삼십오. 이 전반적으로 약간 퐁당퐁당처럼 돼 있네요. 일 분기 때는 다소 조금 부진하다는 거 참고하시 바랍니다. 육십육억이기 때문에 작년 이십삼 년도 일 분기 때 백십삼억 대비 이십사 년 일 분기 때는 육십육억이기 때문에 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정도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성장하고 있고 이 분기에는 백삼십오억으로서 이십삼 년 대비 상당히 실적이 잘 나올 거 예상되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일 분기까지는 실적이 지지부진하기 때문에 주가는 오히려 신규로 접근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차라리 일 분기 실적 발표한 거 보고 나서 들어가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왜? 일 분기 때는 약간 전년 동기 대비 역성장할 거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약간 주가는 흘러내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신규로 접근하시거나 아니면 기존 주주분 중에서 에, 뭐 이렇게 지분을 좀 늘리고 싶다, 물을 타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일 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면 약간 실망 매물이 쏟아질 겁니다. 그 구간을 활용하셔가지고 비중을 늘리시거나 아니면은 신규로 접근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분기 때 상당히 괜찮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 분기 실적 발표 언제쯤 합니까? 대략적으로 사월 말에서 오월 초에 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이제 이 부채비율하고 유보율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부채비율은 삼십삼 퍼센트, 유보율은 이천삼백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상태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부, 음, 영업이익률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 이십사 년도 영업이익률 십칠 퍼센트대. 예, 이순아님도 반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십사 년도에는 영업이익률이 십칠 점 사 퍼센트, 이십오 년도에는 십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때문에 일반 제조업 평균이 오에서 팔 퍼센트 대비 대략적으로 한 세 배, 세 배 가까이 두 배 반 정도 영업이익률이 일반 제조업보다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도에 천팔백사십칠 원, 비피에스는 이천오백이십 원이고요. 비피에스는 이십사 년도에 만 오천 원대, 이십오 년도에는 만 칠천육백 원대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현재 이십사 년도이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 실적 기준으로 현재 이피에스, 예상 이피에스 기준으로 현재 피이알 제도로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현재가 창에 나와 있는 실적에 대한 예, 피이알 같은 경우는 마지막 최종 결산월, 결산한 것 기준입니다. 현재 아마 이십이 년도 실적 기준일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이 마무리된 걸 기준으로 현재 피이알 되었을 겁니다. 현재는 이십삼 년 지나서 현재 이십사 년도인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차를 운전할 때나 아니면은 주식 투자할 때 어떻게 한다? 앞을 보고 운전하고 앞을 보고 투자해야 되고 뒤는 단순 참고만 하는 겁니다. 현재가 창에 있는 피이알 같은 경우는 과거 지나간 실적에 대한 피이알에 대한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점 꼭 가끔씩 여쭤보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예상 이피에스 기준으로 현재 피이알이 얼마인가를 보시려면은 내년 실적 기준으로 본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오백이십 원. 자, 이천오백이십 원이고 만 칠천육백 원입니다. 자, 이천오백 원 기준 한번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valuation. 자, 이천오백 원이면 현재 이만 오천 원 피알 열 배거든요. 자, 현재 이만 천 원이란 거죠. 현재 그러면 현재 어떻습니까? 피알 한 여덟 배 정도 보시면 여덟 배, 아홉 배. 그러면 싸다 비싸다? 아, 당연히 싼 거죠. 자, 일반 제조업의 영업이익률의 두 배 반 수준입니다. 동사 일반 제조업 같은 경우는 적정 valuation 얼마를 봅니까? 피알 열 배에서 열다섯 배를 보고 있습니다. 동사는 일반 제조업 영업이익률의 두 배 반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스물다섯 배 내외가 되겠습니다. 한 스물에서 스물다섯 배가 적정 valuation이다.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현재 주가 valuation 얼마라 했죠? 피알 여덟 배입니다. 피알 여덟 배인데 적정 valuation은 피알 스무 배에서 스물다섯 배다. 그러면은 적정 valuation 얼마냐라고 여쭤보신 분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본인들이 적정 valuation 얼마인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이십오 년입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올해가 이천이십사 년도이기 때문에 내년 실적의 예상 이피에스를 보고 피이알을 잰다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예, 현재가 창에 있는 거는 과거 이 년 전 거의 실적 기준입니다. 야, 지나간 과거는 뭐하러 봅니까? 지나간 과거는 이미 주가에다 반영된 지가 옛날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년, 예, 보통 보면은 주가는 경기를 예, 삼에서 육 개월 선행한다고 보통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십오 년 실적 기준으로 본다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그럼 대략적으로 얼마냐? 자, 이천오백이십 원 보이시죠? 아, 여기는 화면 안 나오네요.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십오 년도에 예상 이피에스가 이천오백 원 곱하기 스물에서 스물다섯 배. 그러면 스물 얼마입니까? 오만 원에서, 에, 오만 원에서 얼마죠? 이만 이천오백 원에 스물다섯 배. 그러면은, 예, 아무튼, 예, 오만 원에서 칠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현재 주가 valuation 얼마입니까? 이만 천 원입니다. 예, 상당히 현재 오만 원이 적정 valuation 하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동사는 상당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끔씩 피이알을 보면은 현재가 창 볼까요? 한번. 현재가 창의 피이알은 지금 칠 점 구 배로 되어 있네요. 예, 여기 거의 비슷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건 피이알은 여덟 배, 아홉 배 수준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적정 valuation 구간에서 상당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 그래서 참고하시 바랍니다. 그래서 한 번씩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란 거죠. 현재 같은 경우는 약간 이차전지 대형주를 중심으로 현재 주가가 움직이면서 로봇주라든지 그쪽의 전반적으로 조금 힘을 내고 있는데, 예, 반도체주도 이제 그 순서가 다시 돌아올 겁니다. 반도체가. 그렇게 되면 반도체는 현재 약간, 에, 연, 그러니까 연말, 작년 연말에서 연말에 괜찮았다가 이제 연초 되면서 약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상태죠. 그럼 다시 순서가 올 겁니다. 그 순서 기다리셨다가 대응하는 방법도 있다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예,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갔네요. 반도체 공정 장비에서 육십구 점 삼 퍼센트, 기타의 삼십 퍼센트, 대략적으로 반도체 장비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 아까 부채비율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부채비율 삼십삼 퍼센트, 유보율 이천삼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 상당히 튼튼한 상태란 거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재무적 튼튼하기 때문에 유상증자 할, 추가적으로 유상증자 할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자, 해외 판매 촉진하는 해외 현지 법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어디에 있느냐 보시게 되면은 자, 상해, 중국 상해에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또 아시아로 돼 있는데 어딘가 볼까요? 또 차이나, 일본 등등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미국, 중국, 일본 중심으로 해외에 현재 에, 법인이 있다 보시면 돼요. 해외 이제 판매 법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에스케이 오늘 종가 이만 천 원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이 핸들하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도, 그러니까 작년 대비 올해 영업이익은 십칠 점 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회사들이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에는 영업이익 대부분 다 감소합니다. 동사도 그랬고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에는 영업이익 십칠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내용 아까 말씀드렸던 그 내용이죠. 모멘텀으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현재 램리서치가 동, 음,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램리서치가 독점으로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그 장비에 대해서 동사 피에스케이가 국산화로 해가지고 매출 확대를 전망하고 있다. 그래서 기존의 램리서치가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독점 공개, 독점 공급하던 장비를 국산화에 성공했다. 그래서 향후 매출 확대가 전망되고 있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오십삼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고요. 수급 추세는 오십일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그래서 차트 추세로나 수급 추세로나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이만 이천오백 원, 이 차는 이만 삼천오백 원이고요. 그 위로 올라가게 되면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종가상 오일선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정리 참고하시고요. 손절가 일 차는 이만 원, 이 차는 만 팔천오백 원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예, 이제, 에, 방송하는 날은 지금 이월 십날이고요. 예, 이 동영상이 올라간 날은 이월 십일일입니다. 예, 오늘 이제, 예, 동영상 찍는 날 기준으로는 설날이기 때문에 우리 주식 농부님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십사 년도에는, 예, 주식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이었습니다.
오늘은 피에스케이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